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今日はいちがつにじゅういちにち火曜日です。朝早くから皆さんびっくりしましたね。 <laughs> 前の動画は昨日の夜撮っておいた動画です。朝起きてすぐアップロードしました。私も頑張りますから皆さんも頑張ってくださいね。 자, 오늘은 명사, 형용사, 동사, 정중형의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기 형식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다양한 내용으로 구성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교재가 따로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냥 이 자료가 교재예요, 여러분. 그래서 캡처해서 공부하시고 본인만의 노트를 만들어서, 교재가 뭐 별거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할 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그 한마디 한마디를 잘 기억을 해두시면 진짜 혼자서 책 보시면서 독학하는 것보다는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제는 일곱 시에 일어났어요. 자, 이 문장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昨日はしちじに起きました. 자, しちじ, 일곱 시고요. 자, 에라는 조사는 니였죠. 일어나다 起きる 과거 정중체 起きました. 자, 시제 조심하세요. 아침밥으로 카레를 먹었어요. 조금 매웠습니다. 뒤에 형용사까지 나오죠. 朝ごはんでカレーを食べました。少し辛かったです。 자, 食べる 먹다였죠. 과거 정중 食べました. 자, 맵다는 辛い였어요. 과거형이니까 辛かったです. 이렇게 가면 돼요. 지금 하는 거 상당히 중요하죠. 그죠? 자, 그리고 청소를 했습니다. 청소는요, 掃除라고 합니다. それから掃除をしました. 했습니다. しました. 청소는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매일 합니다. 자, 여기서는 과거형이 없어요. 그죠? 약간 길었습니다. 청소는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일단 여기까지. 掃除はあまり好きじゃないですけど. 자, 역접이죠. けど 붙었고요. 매일 합니다. 毎日します. 매일 합니다. 여기는 과거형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 점심에는 마트에 갔어요. 마트는요, 뭐 슈퍼라고 해서 스파라고 많이 써요. 昼 점심입니다. 昼にはスーパーに行きました. 갔어요. 行く 기본형입니다. 마트에서 야채랑 고기랑 계란을 샀습니다.
スーパーで野菜と肉と卵を買いました。野菜 야채고요. 肉 고기예요. 卵 계란입니다. 사다의 기본형은 買う였죠. 買いました 과거형. 집에서 맛있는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家で美味しい料理を 만들다 作る였죠. 作りました. 자, 맛있는 요리 명사 수식할 때는 이형용사 뒤에 바로 명사만 붙여주면 됩니다. 요리는 귀찮지만 재미있습니다. 자, 여기 과거형은 없어요. 귀찮다라는 표현은 めんどくさい라고 합니다. 料理はめんどくさいですけど面白いです. 자, 面白いです 해도 되고요. 楽しいです 해도 됩니다. 자, 楽しい는 즐겁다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행동을 할 때, 어떠한 체험을 할 때 재밌다라고 할 때 楽しいです 쓸 수 있습니다. 자, めんどくさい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역접 けど까지 붙어 있습니다. 일어났어요. 자, 起きる의 과거 정중체 起きました 배웠고요. 먹었습니다. 食べる의 과거 정중 食べました. 그리고 이 형용사 からい의 과거 정중 からかったです.かったです는 너무 중요하니까 챙겨두세요. 자, 그리고 했습니다. する 과거 정중이죠. しました. 그리고 好きじゃないです 나형용사의 부정문이 나왔고요. 뭐뭐지만 자, 요거 けど 배웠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는 문장체잖아요. 그래서 が 쪽도 괜찮아요. 好きじゃないですが 회화체에서 けど가 훨씬 더 자연스럽다 이렇게 설명드렸었어요. 매일 합니다. 합니다는 늘 한다는 얘기니까 します고요. 자, 점심이라는 단어. 자, 우리 아까 전에 아침을 뭐라고 했죠? 朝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점심은 昼라고 해요. 자, 昼には 점심에는 슈퍼는 スーパー라고 합니다. 자, 갔습니다. 行きました였죠? 샀어요. 買いました였고요. 作りました. 귀찮다. めんどくさい 요것도 좀 기억해 두십시오. 자, 뭐뭐지만 또 나왔죠? めんどくさいですけど. 자, 물론 が를 쓰셔도 되고요. 재밌다. 面白いです.楽しいです. 이렇게 나왔어요. 面白いです는요. 진짜 말 그대로 재밌다거든요. 근데 楽しいです는 즐겁다니까 같이 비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과거형이 지속이 됩니다. 자, 오랜만에 한국 드라마를 봤습니다.
久しぶりに韓国のドラマを見ました. 봤습니다죠. 자, 久しぶりに 오랜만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사할 때 久しぶりです. 오랜만이에요. 이렇게도 인사하거든요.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인데 조금 슬펐습니다. 자, 여기서 뭐뭐라는 이라는 표현 처음 나오고요. 자, 슬프다 기본형은 悲しい였습니다. 나의 아저씨 というドラマですけどちょっと悲しかったです. 자, 뭐뭐라고 하는 という라고 합니다. 음, 아저씨 というドラマ, 뭐뭐라고 하는 드라마. 자, 뭐뭐인데, 자, 여기서는 역접이라기보다는 뭐뭐인데요 이런 식으로 전제 내용을 얘기할 때도 けど를 쓸 수 있어요. 자, 슬펐습니다. 悲しい니까 かった 과거형이죠. 그리고 일본 소설을 읽었습니다. それから日本の小説を読みました. 자, 그리고 그리고 나서 시간적인 순서를 나타낼 때는 それから라는 접속사를 많이 써요. 日本の小説を読みました. 읽다의 기본형은 読む였습니다. 재미있었지만 조금 어려웠습니다. 재미있다는 面白い, 어렵다는 難しい, 둘 다 이형용사였죠. 과거형이네요. 面白かったですけど少し 또는 ちょっと難しかったです 이렇게 가면 돼요. 자, 일단 かったかった 들어가는 거 잘 챙겨두세요. 자기 전에 맥주를 조금 마셨습니다. 寝る前にビールを少し飲みました. 마시다 너무 과거형이네요. 자기 전에가 나왔거든요, 여러분. 자, 뭐뭐 하기 전에. 자, 요런 표현은요. 앞에 기본형에다가 前に를 붙여주면 되거든요. 그대로예요. 前가 앞전자예요. 그리고 에는 に였죠. 그래서 寝る前に 자기 전에 이렇게 가면 돼요. 자, 그럼 먹기 전에 하면 어떻게 되죠? 食べる前に, 가기 전에는 行く前に, 만나기 전에는 会う前に, 하기 전에는 する前に 이렇게 기본형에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술은 몸에 나쁘지만 가끔 마십니다. 음, 알면서도 마신다는 소리예요.
자, 여기서는 과거형이 없었죠? 자, 몸이라는 단어는 体라고 합니다. お酒は体に悪いですけど時々飲みます. 가끔 時々였습니다. 열두 시에 잤습니다. 자, 십이, 十二라고 하고요. 시는 지라고 배웠죠. 十二時に 잤습니다. 寝ました. 이렇게 나왔어요. 자, 드라마를 봤습니다. 見ました였죠. 그리고 슬펐습니다. 悲しかったです. 읽었습니다. 読みました. 재미있었지만 面白かったですけど 어려웠어요. 難しかったです. 마셨습니다. 飲みました. 마십니다. 飲みます. 그리고 나쁩니다 나왔네요. 悪いです도 챙겨두시고 잤습니다는 寝ました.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음, 아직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조금 복습하시고 조금 쉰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를 봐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또 있어요, 여러분. 음, 이제 한 페이지 남았거든요. 조금 더 힘내세요, 여러분. 과거형보다는 현재, 미래형이 옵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오늘은 약속이 있어요. 今日は約束があります. 어, 있다, ある라고 하기 때문에 일 그룹이죠. あります가 됩니다. 일본인 친구가 한국에 옵니다. 日本人の友達が韓国に来ます. 오다, 来る 삼 그룹이었죠. 来ます입니다. 그 친구와 맛있는 음식을 먹을 겁니다. その友達と美味しい食べ物を食べます. 먹다, 食べる였죠. 일본인 친구는 한국 아이돌을 좋아합니다. 日本人の友達は韓国のアイドルが好きです. 좋아합니다. 好きです였죠. 가라는 조사 다시 한번 챙겨두세요. 그녀는 아주 귀엽고 상냥합니다. 자, 여기서 그녀는 여자친구랑 똑같고요. 귀엽고 순접으로 연결하는 거 처음 나왔거든요. 자, 우선 한번 써볼게요. 彼女はとても可愛くて優しいです。可愛い. 자, 이가 두 번 나오잖아요. 원래 기본형. 자, 근데 이를 어떻게 바꿨나요?
그럼요. 이를 떼고 くて로 바꿨습니다. 요게 이형용사의 연결형이거든요. 요거는 뭐 ですが,ですけど 이런 역접하고는 다르죠. 순접이라고 합니다. 긍정, 긍정, 부정, 부정 이렇게 성격이 같은 걸 연결할 때 순접이라고 하거든요. 자, 비싸지만 안 좋아요. 이거는 이상하죠. 비싸면 좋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럴 때는 역접. 순접은 비싸고 좋아요. 뭐뭐 하고 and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는 구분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비싸지만은 배웠잖아요. 高いですけど良くないです. 어, 요게 역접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고요. 자, 순접은요. 아까 이를 くて로 바꾼다고 했죠? 高い니까 이를 떼고 くて. 좋아요. いいです. 이런 식으로 해서 순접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어, 요거 활용 다 끝난 다음에요. 순접으로 연결하는 거 연습 좀 해볼게요. 노래도 엄청 잘합니다. 자, 노래는 歌였죠. 도, 모였고요. 자, 歌もすごく上手です입니다. 오늘 그녀를 만나는 것이 너무 기대됩니다. 今日彼女に会うのがとても楽しみです. 자, 여기서 처음 보시는 거 상당히 많을 텐데요. 자, 오늘 今日 그녀를 만나는 것 여기까지 볼게요. 자, 우리 만나다의 会う는 に를 써야 된다고 설명드렸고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이런 걸 형식 명사라고 부르는데요. の뿐만이 아니라 こと도 있거든요. 그리고 もの도 있어요. 요거는 조금 여러분이 공부를 하신 다음에 정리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은 그냥 아, 会うの 만나는 것 이렇게 보시면 돼요. とても楽しみ. 자, 楽しみ는요. 기대, 명사화 됐습니다. 우리 楽し는 즐겁다였거든요. 근데 楽しみ는 기대 또는 기대됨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거 다릅니다. 구분 잘 하셔야 돼요. 楽しみです라고 해서 기대됩니다. 이렇게 끝났어요. 마지막 문장이 조금 어렵긴 했지만 어, 이런 걸 통째로 외우시는 것도 저는 추천해요. 어, 彼女に会うのがとても楽しみです。会うのが楽しみです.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있어요. あります. 옵니다. 来ます. 먹을 겁니다. 食べます. 좋아합니다. 好きです. 상냥합니다. 優しいです. 잘합니다. 上手です. 자, 이런 식으로 楽しみです는 뭘까요? 명사문의 です라고 보시면 되겠죠? 楽しみです. 자, 여기까지 체크했고요. 그리고 이형용사의 くて 연결하는 거, 그리고 뭐뭐 の까지 챙겨두시면 아주 완벽할 것 같습니다. 皆さんどうでしたか?
ちょっと難しかったですけど、面白かったですよね。うん。そう信じたいです。皆さんでは、次の授業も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